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마음을, 열심을 주시어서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 우리가 현실과 환경과 내 마음의 모든 어둠을 뚫고 진리의 빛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열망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지막 재앙입니다. 마지막 재앙입니다. 이제 애굽에는 모든 재앙이 지나가고 마지막 재앙만 하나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재앙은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그 두려운 애굽에 있던, 애굽에 있던 모든 장자들이 사라지는 무시무시한 재앙이지요. 죽음이 각 집마다 방문하여 그들이 가장 아끼고 그들에게 그 어떤 것보다 의미 있는 그들의 첫 자녀들을, 그들의 첫 자녀들의 그 생명을 거두어할 것입니다. 새벽에 보면 잎새마다 이슬이 다 맺혀 있습니다. 그러나 해가 뜰 때쯤 되면 그 이슬이 그 빛에 말라 싹 사라지듯 애굽에 있던 그 아름다운 그 젊은 날의 어린 자녀들이 아, 그 밤 사이에 죽음의 사신이 왔을 때 그 생명이 모두 소멸되는 것입니다. 정말 끔찍한 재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애굽은 그리고 바로는 하나님의 심판이 여기까지 오기 전에 빨리 회개하고 그들의 삶을 정리하며 하나님과 빨리 타협을 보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완고한 바로는 그리고 그들을 따랐던 애굽 백성들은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길이 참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장자 죽음이라는 재앙을 열 번째 재앙 중에 가장 마지막에 놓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하나님도 그 재앙이 끝내 그들에게 오지 않기를 바라, 바라는 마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그 재앙이 그들 앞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 열 번째, 가장 마지막에 그들에게 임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그 재앙을 그들은 결국 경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요. 기어코 이 열 번째 재앙은 곧 시현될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현됐을 때는 돌이킬 수 없는 아픔과 정말 공포가 임하는 것이지요. 모든 불신자들은 말이죠. 모든 불신자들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기지 않는 이 세상의 모든 불신자들은 결국 이 두려운 죽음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모든 불신자들은 결국 그 열 번째 재앙 앞에 서 있는 그 애굽인들과 같이 불안하고 염려가 많고 공포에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애굽에 있던 그 재앙은 아홉 번의 경고가 있었습니다. 불신자들에게도 수많은 경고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말했을 것이고, 그들에게 이제 천국과 지옥이 있으니 속히 사랑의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라는 많은 경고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경고 앞에 정말 수많은 그 경고를 늘 거부하고 마음에 담지 않았습니다. 꼭 그 완고한 바로와 같이 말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지 않았고 그것이 유일하게 그들을 이 마지막 죽음에서 건져낼 수 있는 카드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것을 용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모든 이에게 이러한 죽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안에 있는 영혼들만 그 죽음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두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첫째로 불신자들에 대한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불신자들은 이 죽음, 장자죽음과 같은 이 죽음 앞에 서서 벌벌 떨어야 하는데 그들은 벌벌 떨지 않습니다. 내세가 어딨느냐, 사람이 죽으면 그만이지 그런 게 어딨느냐라고 하면서 그들은 거기에 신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에게 올 이 환난이 왔을 때는 벗어날 길이 없기 때문에 지옥의 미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안타까움입니다. 왜 예수를 안 믿는 것입니까? 그 좋은 예수님을 왜 안 믿는 것입니까?
그들은 그것을 속박으로 생각하고 이것을 그저 아련한 종교 행위로 이해하는데 너무 가슴이 아픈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또 하나 생각은 그 죽음에서 벗어난 성도들의 마음가짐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의 공포에 늘 질려 사는 것입니다. 아모스, 아모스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곰을 피하여 집에 갔더니 그 집에 있던 뱀이 그 사람을 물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옥에 대한 공포에서 벗어났다고 고백하면서도 이 땅의 세속에 대한 염려와 걱정에 늘 질려 있습니다. 이것이 세속에 사는 불신자들과 무엇이 다른 것입니까? 그들은 다가올 죽음에 두려워하고 우린 이 땅에 있는 죽음의 그림자에 두려워하니 우리가 불신자와 다른 것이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우리는 영생의 시간을 투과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지나가는 나를 투과하는 시간들이 있지만 그 시간이 나를 잡아놓지 못합니다. 그 시간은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이 육체의 때밖에는 우리에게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이 육체를 벗어났을 때는 그 시간이 우리를 터치하지 못하고 우리는 그 영생의 시간, 영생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지금 내재되어 있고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가 받은 선물인 것입니다. 그 선물을 인식하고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그 선물로 인하여 만족하며 그 은혜로 기뻐하는 것이 이 땅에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혜택인 것입니다. 그 혜택을 우리가 누리고 그 힘을 의지하여 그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와 놀라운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여 이 땅에 있는 모든 현실과 아픔과 공포를 한마디, 한 발, 한 발걸음 한 발걸음 짚고 넘어가는 것이 성도의 담대한 능력인 것이지요. 그런데 오히려 세속에 사는 불신자들이 더 담대한 것 같습니다. 그들은 이 땅이 전부인 것 마냥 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왜 성도도 이 땅에 있는 것이 왜 전부인 것 마냥 사는 것입니까? 그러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성도의 소망은 이제 한 영혼이라도 그 영생의 시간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유일한 결국의 소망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땅에 무엇이 남습니까? 어떤 것도 결국 소멸되고 남지 않을 것입니다.
주 앞에 서게 되는 영혼들만 그 영원한 시간 속에서 남는 아름다운 우리의 기록이며 우리의 큰 소망인 것이지요. 우리가 원하든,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지금도 그 죽음의 시간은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 장자 죽음이라는 그 죽음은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 그 누구도, 심지어 애굽의 병거도 마병도 그 죽음의 사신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때가 되면 그저 오는 것이에요. 모든 인생에게 소망 되신 그리스도를 품고 모든 인생들이 그 죽음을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묻어있는 자들은 그 죽음이 비껴 지나갈 것입니다. 그 놀라운 소식을 우리는 지금 얼마나 전하고 있습니까? 그 시간이 됐을 때에 수많은 생명들이 그 목숨이 떨어져 나갈 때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또한 애곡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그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더라면, 그들이 내 말을 듣고 주 앞에 돌아올 수 있었더라면 그들은 살 수 있었을 텐데라는 그런 애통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애통함이 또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애굽 모든 백성들은 이 죽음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죽음의 파괴력이 얼마나 큰지 아직 감도 못 잡고 있습니다. 곧 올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 죽음의 파괴력이 무엇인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늘 그 마음의 영생에 대한 소망과 그 죽음에 대한 그 공포를 마음에 품고 그것이 핵심 중심, 핵심 삶의 중심이 되어 그것을 생각하고 고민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이 땅이 전부인 것 마냥 살면 안 됩니다. 이것은 세속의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영생의 시간에 이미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에 걸맞는 또 생각과 마음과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이 전부인 것 마냥 살아가는 그러한 삶 살지 말고 비집고 들어가서 찢어내어 들어가서 그 삶이 전부가 아니고 그것은 그저 사라져버릴 죽음 앞에 선 사시나무 떨듯이 두려워하는 그런 인생들의 삶임을 알고 영생의 시간을 가진 우리는 하루하루를 담대하게 뚫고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생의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생을 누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 거대한 죽음을 맞이하지 않도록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거룩한 희열과 기쁨과 소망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